모셔볼게요. 웬디 씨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뒤쪽에 T자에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웬디 씨 반갑습니다. 먼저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에게 여러 가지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요정, 우리 웬디 씨의 포토타임인데요. 아, 네, 다양한 포즈. 네, 하트도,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넘치는 자신감과 반짝이는 눈빛이 더 딴따라의 심사 기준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웬디 씨가 정말 자신감 넘치는 포즈와 반짝이는 눈빛으로 기자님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정면 또 바라봐 주시고요. 정면도 똑같이 다양한 포즈 방금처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기자님들이 정말 좋아하는 아티스트라고 제가 더 전해 들었는데요. 정말 그럴 만큼 포즈가 <laughs> 굉장히 많으십니다. 네, 뭐 포즈를 부탁드릴 필요도 없이 자동으로 네, 여러 가지 포즈가 나오고 있는 우리 웬디 씨의 포토타임입니다. 반짝이는 포즈 감사드립니다. 네, 이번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방금처럼 여러 가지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나 사랑스러운 웬디 씨입니다. 또 마스터로 어떤 활약을 보여주실지, 야! 네, 너무나 다양한 포즈, You are special 포즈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정면도 You are special 좋습니다. 마지막 왼쪽도 You are special. 네, 감사합니다. 웬디 씨 이쪽에서 잠시 퇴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첫 예능 데뷔라고 합니다. 박수가 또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네, 우리 T자, 네, T자에 조심히 서주시. 너무 아름다우세요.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여러 가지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너무나 아름다우신 김하늘 마스터님입니다. 네, 하트, 우리 기자님들이 또 하트를 요청하셨습니다. 우리 분위기와 제스처를 우선으로 본다고 했는데요. 정말 너무나 아름다운 분위기를 또 보여주시고 있는 김하늘 마스터님입니다. 좋아요. 네, 여러 가지 포즈 또 부탁드릴게요. 너무나 예쁘십니다. 네, 첫 예능 프로그램 데뷔라고 하는데요. 너무나 아름다운 우리 김하늘 마스터님입니다. 네, 이번에 또 오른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또 방금처럼 다양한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나오실 때 박수가 나왔는데 정말 박수를 불러 모으는 또 비주얼의 김하늘 마스터님입니다. 네. 아, 이렇게 꽃밥 포즈, 네, 또 요청해 주셨어요. 기자님께서. 좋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전체적으로 You are special이라는 또 포즈를 보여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먼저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보시면서 You are special 좋습니다. 네, 한 분 한 분 눈 맞춤 해주시고요. 네, 정면 보시면서 You are special. 우리 기자님들도 스페셜 하십니다. 네, 마지막 오른쪽 또 이쪽 보시면서 You are special.
감사합니다. 우리 김하늘 마스터님도 잠시 뒤쪽에서 대기 부탁드립니다. 너무나 아름다우신 김하늘 마스터님입니다. 야, 우리 뒤쪽에 T자에 서주시고요. 먼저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 다양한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일하게 심사 기준보다 본인이 어떤 참가자를 좋아할지 궁금해했다고 합니다. 네, 또 사랑의 하트도 왼쪽 계속 보시면서 부탁드릴게요. 사랑의 하트. 아유, 하트가 자동으로 막 나오시네요. 아, 잘하고 계십니다. 아, 요즘 하트요. 볼하트도 있고요. 네. <laughs> 아유, 네, 또 오른쪽 왼쪽 하트. 정면 또 바라봐 주시고요. 다양한 포즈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친근함의 대명사. 아, 하트가 너무나 귀엽고 명랑하십니다. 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다양한 포즈 또 부탁드릴게요. 네, 하트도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아 스페셜 포즈 또 공통적으로 가볼게요. 네, 우리 오른쪽 기자님들 또 봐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정면도 한번 봐주시고요. 스페셜. 네, 마지막으로 네, 왼쪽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또 잠시 뒤에서 대기해 주시면 감사할게요. 더 딴따라의 시작과 끝을 맡고 계신 박진영 마스터님 조금만 뒤로. 네, 우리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포토타임 가져볼게요. 네, 여러 가지 포즈로 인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야, 오늘도 의상이 너무나 화려하고 딴따라의 대명사 우리 박진영 마스터님입니다. 하트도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야, 아까 또 분위기가 바뀌는 무대가 기대된다라고 하셨는데 포토타임의 분위기가 반전됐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번엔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또 여유롭게 다양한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오디션에서는 기술적인 부분이 아니라 얼마나 흥미로운지를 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또 다양한 포즈 부탁드릴게요. 혹시 딴따라 포즈 있을까요? 딴따라 포즈? 이것이 딴따라다. 하나, 둘, 셋. 야! 짧았지만 완벽한 딴따라 포즈였고요. 우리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 보면서 또 포토타임 가져볼게요. 좋습니다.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리고요. 딴따라 포즈 한 번 더 요청을 해주셨네요. 예! 좋습니다. 우리 왼쪽에 계신 기자님도 못 찍으셔서 딴따라 포즈 한 번만 더 부탁드려요. 예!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아 스페셜 포즈 부탁드릴게요. 유아 스페셜.
더 딴따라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이제 박진영 마스터님 잠시 자리에 계셔주시고요. 네, 어서 오세요. 저희가 오늘 특별히 실루엣 포스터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실루엣 포스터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한번 순서를 변경해서 똑같이 한번 맞춰주실 수 있을까요? 네, 조금 더 밀착해 주시고요. 밀착해서 똑같이 한번 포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동으로! 야, 역시 딴따라 마스터님들은 다르십니다. 하나, 둘, 셋. 네, 5초 정도 포즈 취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완벽한 포즈를 구현해내고 있는 더 딴따라 마스터님들입니다. <laughs> 좋습니다. 이제 김하늘 마스터님과 차태현 마스터님 자리 바꾸셔서 계속 포토타임 한번 가져볼게요. 우리 사랑의 하트로 한번 통일해 볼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네, 혹시 이렇게 엇갈린 하트 괜찮을까요? 서로서로 엇갈린 하트? 네, 엇갈린 하트입니다. 네. 네, 좋아요. 아, 볼에, 나머지, 네, 손은 볼에. 차태현 마스터님이 웬디 마스터님에게 또 new한 하트를 배워갑니다. 네, 우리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좋습니다. 이번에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유아 스페셜 포즈 있을까요? 우리 네 분이 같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우리 차태현 마스터님 혼자 다르신데요? 좋아요. 네, 아, 네 분이 계속 달라지시는데, 네, 하나씩 한번 맞춰볼게요. 계속 달라요. 네, 좋습니다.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You are special. 좋습니다. 마지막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You are special. 네, 이제 양혁 PD님까지 모시고 단체 촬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타 PD 양혁 PD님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우리 왼쪽부터 포토타임 가져볼게요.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이번엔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좋습니다. 마지막 오른쪽 바라보시면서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이렇게 5번 모셨는데요. 마지막으로 더 딴따라 포즈 한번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롭게 딴따라를 표현하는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야! 네, 네 마스터님과 양혁 PD님의 포즈였습니다. 네, 우리 공식 포토타임 종료하겠고요. 잠시 뒤에서 대기해 주시면 저희가 공동 인터뷰 자리가 준비되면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